친구랑 놀 때 돈으로 놀려고 해요.
아.
돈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000원짜리를.
네, 네.
한 판 이기면 얼마씩 준다고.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이에게 흔히 이렇게 좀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짱들 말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으스대면서 막 이야 말이야 1장, 2장, 3장 내가 막 3장까지는 뭐 이럴 수 있고 야 뭐 너 담배 펴봤어 난 좀 펴봤거든 막 이런 게 이제 이렇게 허세를 부리면서 자기가 굉장히 어른과 유사하고 어른들이 한 행동을 자기가 해봤고 나 힘이 세 이런 걸로 사람과 관계를 맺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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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첫째 아이가 어릴 때부터 많이 좀 힘들어서 유치원 때부터 이렇게 5군데나 이렇게 옮기고, 네, 학교에서도 학폭 이런 신고도 들어갈 뻔도 많이 했었고, 담임 선생님도 너무 힘들어 하셨고, 그래서 제가 저학년 때는 교실에 가서 1교시부터 4교시 때까지 이렇게 같이 수업도 받아보고, 그리고 교장실도 뭐 자주 불려가고 많은 상담을 많이 했습니다.
예. 네. 음. 음. 예. 음. 아, 예. 아이고, 참.
아유, 마음고생이 많으셨어요.
네.
초등학교 6학년이면 이제는 엄마가 힘으로 통제하기는 좀 힘들 것
그렇죠. 예,
네.
같아요.
말도 잘하고.
예.
네.
예. 아, 네. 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진짜 우리 금쪽이가 어떤 아이일지, 그리고 도대체 어떤 어려움 때문에 저렇게 됐는지.
아, 야, 다
아.
예? 어?
뛰어가! 다 뛰어가!
아.
예?
다 뛰어가! 행복, 씨! 엄마는 행복하게 살면 안 돼! 내가 네 행복하게 못 살게 만들 거야! 니는 행복하게 살지 마!
어머. 어머.
아, 화가 나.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 분노에 차서 지금.
아, 무섭다.
아, 지금 정말 화가 많이 났네요.
와, 진짜 뭐 일을 안 해.
격분했는데 진짜 어떤 상황일까요?
동생이랑 뭐 사소한 뭐 물건으로 다툼을 일어나가지고 그걸 제가 또 제재하고 혼을 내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자기는 잘못이 없는데 자꾸 뭐라 한다.
네. 음. 음.
그것 때문에 좀 감정이 많이 상해 있었고,
근데 저 정도로 목이 쉴 정도면 뭐 그냥 굉장히 오랜 시간
예. 음.
네, 1시간 넘게 혼자 저렇게 막
지금 화를 낸 거 아니에요.
아,
울부짖고 막 욕하는.
1시간 넘게.
네,
중간에 어머니가 막 가서 얘기하고 이게 아니고 그냥 혼자서 계속 저러고 있는 거예요.
못했어요. 네네. 들어가면 또 막 몸싸움이 일어날 것 같아서 애가 너무 흥분해 있으니까.
쉽게 안 가라앉아지나 보다.
무섭지. 무섭지 또.
네.
도대체 우리 금쪽이가 왜 그럴까 걱정스러운데 오 박사님 어떻게 보셨어요?
어, 아, 진짜.
너무 걱정이 됩니다.
네.
네. 뭐 아이들이 뭐 공부를 좀 잘하는 아이도 있고 그렇지 않은 아이도 있고 운동을 좀 좋아하는 아이도 있고 아닌 아이도 있고 내성적인 아이도 있고 또 외향적인 아이도 있고 아이들마다 다 다릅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꼭 어떻게 커야 된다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러나 사람이 성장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걱정이 되죠. 네, 그런 의미에서 좀 녹취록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냥 저 버르장머리가 없다 이렇게 보기에는 아이 어려움의 수위가 굉장히 높아 보여요. 어떻게 느끼셨는지 좀 얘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근데 몰라 저는 더 수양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박사님처럼 이제 뭐 상우가 아픔이 있겠다, 어려움이 있겠다보다는 그냥 아니 어떻게 엄마한테 저러지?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쪽으로 초점을 맞춰줬는데 엄마를 좀 우습게 생각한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만만한가라는 느낌이.
안 무서워하나 엄마를 좀.
그래서 그게 좀 속상하더라고요. 예.
우리 금쪽이가 좀 과한 행동을 좀 많이 해요, 박사님.
과하죠.
네.
과해요.
과한데요.
과해요.
네.
요거를 좀 우리가 하나하나 정리를 좀 해보면 첫째는 욕을 너무 많이 해요.
그러니까.
네. 물론 이제 사춘기에 막 들어간 남자아이들이 남자애들끼리 뭐 야, 마, 뭐 이러면서 얘기는 하지만 이것은 엄마에게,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아닌 엄마, 부모에게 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욕의 수위가 아주 높아요. 그 다음에 상우가 보이는 그 욕 안에는 굉장한 분노와 적개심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욕을 하는 거, 얼굴의 표정, 발길질, 엄마를 밀치는 거, 소리를 지르는 거 이런 걸 다 보면 굉장히 공격적인 행태로 모든 걸 표현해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아주 공격적이에요, 아이가.
왜 그럴까?
그리고 아이는 명령적이에요. 엄마한테도 내놔 이런 거지, 빌려주세요.
내 폰 줘. 야.
뭐 이렇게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행동들을 통틀어서 도전적 반항장애라고 합니다.
도전적
용어가 있어요, 그렇게?
네네, 있습니다. 네, 이게
반항장애.
도전장애?
진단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금쪽이는 도전적 반항장애 양상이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네, 그러면 도전적 반항장애가 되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해요.
도전적 반항장애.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찾아는 봐야 할 것 같고요.
그랬구나.
네.
네.
사고를 많이 쳤나 봐요. 뭐.
첫째가.
일단 뭐 어린이집 집부터 그 애한테 뭐 쳤다니 뭐 어머니 우리 애가 상우가 이래 했어요 저랬어요 좀 많이 좀 항의가 들어왔고요.
예.
지금도 학교 생활은 썩 좋지 않은가요? 좀.
예, 담임 선생님도 좀 힘들어 하셨고, 예, 또 애 친구들 간에 뭐 몸싸움도 있었고.
음.
네.
그러니까 학폭위까지 열리려고 했다면 진짜 심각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
상우가 좀 친하게 지낸 친구가 좀 있나요? 한두 명이라도?
지금은 절친 뭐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자기가 뭐 친구들 모여 있으면 항상 자기가 이목을 이끌고 막 이런 거는 있는데 찐 친구가 없어요.
아까 그 영상 나온 친구는
그 친구는 이제 동네 동생인데, 그러니까 그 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성향이 있어요.
아, 동생이에요?
상우는 좀 자기 말을 잘 따라주고 좀 선하고 착하고 자기 말을 예, 잘 들어주니까.
얘기를 잘 들어주고.
아.
네.
아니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아까 그 동네 동생하고 그렇게 노는 모습은 처음 보셨잖아요.
네.
담배를 폈다 친구는 막 이런 얘기를 그런 얘기를
그 소리는 또 처음 들었어요.
네.
너무 하니까
네.
뭐 일장, 이장 뭐 이런 말도 하고, 예.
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처음 들으셨죠?
네.
아, 집안에서도 또 학교에서도 아무래도 많은 문제가 좀 있어 보여요.
저는 너무너무 걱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첫째, 친구랑 놀 때 돈으로 놀려고 해요.
네.
아.
돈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000원짜리를.
네, 네.
한 판 이기면 얼마씩 준다고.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이에게 흔히 이렇게 좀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짱들 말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막 으스대면서 막 이야 말이야 1장, 2장, 3장 내가 막 3장까지는 뭐 이럴 수 있고 야 뭐 너 담배 펴봤어 난 좀 펴봤거든 막 이런 게 이제 이렇게 허세를 부리면서 자기가 굉장히 어른과 유사하고 어른들이 한 행동을 자기가 해봤고 나 힘이 세 이런 걸로 사람과 관계를 맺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관계를 맺는 특성이 첫째 돈으로, 두 번째 이제 허세와 힘의 우위를 보이는 걸로 관계를 맺으려고 하니까 상당히 걱정이 되는 거죠.
네.
이 장면에서는. 근데 이 아이를 좀 도와주기 위해서 병원도 좀 방문하시고 치료도 좀 해보시고 좀 그러셨나요?
네, 상우가 1학년 때 그 아스퍼거 증후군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약을 복용하고 있다가 5학년 때 또 다른 병원 갔더니 아스퍼거가 아니라 ADHD로 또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니 뭐지? 왜 똑같은 병원인데 왜 다르지 싶어서.
분명히 적극적 도움이 필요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를 제가 직접 보질 않아서 좀 말씀드리기 되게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어쨌든 상우는 아스퍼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어 보여요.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사회성의 발달에는 분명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누구하고도 좋은 관계를 못 맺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누구하고도. 심지어는 동네 동생, 친구, 걔가 반항을 안 해서 그러지 걔하고도 부적절한, 아주 막 센 척하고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엄마하고는 이런 아주 적대적이고 반항적인 관계를 맺고 학교에 가서 또래들하고도 어려움이 있으니까 지금 자꾸 이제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선생님도 힘들어하시고 금쪽이가 대하는 모든 사람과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으로 또.
그러니까 사회적 관계를 맺는 영역에서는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계속 일상생활을 봐가면서 사회성이 잘 발달된 사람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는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어떤 걸 놓치면 안 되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나가는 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만 3세, 4세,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4세, 5세는 사회성 발달의 기초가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때 딱 공백으로 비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또.
네. 혹시 첫째 금쪽이 키우면서 내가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하고 후회되시는 게 있으시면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희 아들 한 4살 때 됐나 봐요. 애가 원체 활달하고 하니까 자꾸 사고를 치고 하니까 제가 좀 대인기피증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은 엄마 심심해 나가자 해도 제가 못 나가겠는 거예요. 그냥 다른 일 핑계 대면서 나가 놀아라 하면서 애들만 보내고 어릴 때부터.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요. 3살 때부터 혼자 내보내고.
3살 때.
지금 또 생각하면 너무 후회되고 애를 그때부터 내가 너무 그런 하여튼 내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너 때문에 내가 더 힘들다 이렇게 애한테 오히려 원망 아닌 원망도 한 것 같고.
네.
금쪽이 엄마가 금쪽이를 얼마나 사랑하시겠습니까? 근데 사랑하는데 왜 따뜻함이 빠져 있을까? 난 자꾸 그렇게 느껴져요.
따뜻함.
굉장히 콜드하게 느껴져요. 왜 이런 면들이 있는가 하는 거를 엄마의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네.
엄마의 이유를.
그러니까 엄마도 처음부터 저렇게 공격적으로 하진 않았을 텐데.
어릴 때 이렇게 부모님 이혼으로 인해서 그 이제 새 엄마가 들어오셨고, 그게 언니와 제가 있었거든요. 그 이제 여동생이 또 배다른 여동생이 있었어요. 근데 항상 언니랑 저는 신데렐라처럼 일만 하고 이렇게 바깥에 돌아다니고 그냥 따뜻한 밥상 한 번 못 차려 먹어봤고 찬밥 신세? 예, 어린 시절이 예, 그냥 흘러간 것 같아요. 그냥 또 돌아다니는 그 생각밖에 안 나요.
아유.
다정, 뭐 행복 이런 단어는 전혀 안 어울리는 그런 삶이었어요.
세상에.
그 아버지를 가끔 뵀을 때 그때 금쪽이 어머니는 마음이 좀 어떠셨어요?
네. 그냥 아빠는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그냥 대화는 없었어요. 그냥 일방적인 대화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빠에 대해서. 우리가 감히 아빠한테 뭘 어떻게 어리광 부리거나 뭘 사달라거나 그렇게 하지 못하고 집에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책 하나 없었고 장난감 하나 없었어요.
아휴, 세상에.
네.
아우.
그 친구들 집에 가면 항상 친구들 장난감이 너무 부러웠어요.
아유.
어머니의 어릴 때의 삶은 그냥 너무 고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삶이 너무 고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아이가 겪어내기에는 너무 힘들고 외롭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신경질 나고 짜증나고 화나는 마음들이 특히 첫째한테 더 가는 것 같아요.
그치, 아무래도.
네.
그래서 어떤 날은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얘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얘한테 화가 나지? 꼬투리 잡아서 얘한테 혼을 내고 있는 거예요.
아니, 휴대폰 자체를 쓰지 말라는.
그러니까 아이들과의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머릿속에 그 방법이나 이런 틀이 없으세요?
네. 전혀 네, 없어요. 전혀 모르겠어요.
네.
뭘 하여튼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겠어요. 그냥 혼만 내는 것 같아요.
할 줄도 모르고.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너무 아까워. 지나간 그 시기가 너무 아깝고 진짜 되돌리고 싶고 네, 지금이라도 진짜 바로 잡아서 늦지 않았죠.
아, 물론이죠.
아유, 아유.
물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큰 용기십니다.
아우, 멋지다, 엄마.
나는 부모가 아니면 이런 용기를 내는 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예, 예.
네. 둘째 금쪽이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네.
네, 둘째 금쪽이는 학교에서 잘 지내죠.
네.
친구들도 많고.
친구들도 많고 선생님한테도 칭찬 많이 받고 공부도 잘하는 편이고 집이 아닌 밖에 나가서는 뭐라고 싫은 소리 듣는 게 없죠.
네. 네네. 없어요.
어머.
얘는 집에 와서 가장 가까운 관계인 엄마, 오빠한테만 그래요. 밖에 나가서는 아주 잘 지내요. 이게 왜 그럴까요?
네, 둘째는 항상 화가 나는 수위가 우리는 1이라 하면 놀림 받았을 때 왜 그 받는 정도가 한 8, 9 막 이렇게 돼요.
확 올라오는 거야.
확 올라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 정도면 뭐 그냥 지나갈 건데 얘는 왜 이렇게, 그러니까 약발이 많이 잘 받는다 해야 되나? 오빠에 대한 약발이 뭐 조금만 하면 확 올라와요. 네.
인형 만졌냐고.
자, 그런데 그것이 이 아이의 아주 중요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면 학교 가서도 그렇죠.
네.
아, 그러네.
학교는 아이들이 더 많고 갈등 요소가 더 많아요.
그러네.
얘는 유독 집에 와서 주로 오빠 그리고 엄마한테만 그래요. 오빠한테 가장 심하고.
왜 그러지?
불만이.
그렇다면 불만이 있을 가능성이 커요. 불만, 맞아요. 뭔가 불만이 있는 거예요. 뭐가 불만일까요?
뭐가 불만이 있으니까 말이 저렇게 나오겠지.
그러니까 지금 뭐가 불만?
참으라 그래서?
그렇죠.
진짜?
그럼요.
아까 전에 참으라 했잖아.
왜 마지막에 어머님 참으라 그래서.
네.
맞아요.
네.
제가 늘 참으라고 해요. 왜냐면 그 ADHD도 판명받고 이러니까 진단받고 했으니까 자기도 그걸 알아요.
오빠는
오빠가 그런 줄 아니까 이제 ADHD에 관한 책도 보고 이해하려고 하는데 1 정도밖에 안 되는 분노를 얘는 막 팔고 막 하니까 지우야 뭐 좀 참아. 오빠 원래 그런 거 알잖아. 제가 항상 이렇게 참으라고 했었어요.
너무 억울해요. 저도 어릴 때 막 오빠 있으면 너가 참아. 너가 성격 좋으니까 참아. 막 엄마가 나한테 너가 성격 좋으니까 참아.
맞아.
이러는데 너무 억울한 거야.
오빠 알잖니.
아니 약간 같이 좀 뭔가 혼내줬으면 좋겠고 이런데 그게 좀 억울하더라고 많이.
저는 싸우는 게 싫으니까 일단 그걸 회피하려고.
그럼 오빠가 미워져요 나중에. 그냥 엄마가 그렇게 얘기해서 어느 순간 좀 미워질 때도 있는 것 같아. 괜히 엄마가 그렇게 항상 참으라고 하니까.
4학년 입장에서는 자기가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자기 잘못한 거 없어요. 근데 언제나 엄마는 나보고 참으라고 하니까 공정하지 않은 것 같고 뭔가 오빠를 훨씬 더 엄마가 더 많이 배려하는 것 같은 느낌을 얘는 받을 거예요. 그러면 얘는 표현할 수 있는 게 왜 오빠는 많이 줘? 케이크 오빠께 더 많은 것 같은데? 그냥 어리니까 그렇게 표현할 거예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공부는 자기가 노력을 하면 돼. 근데 오빠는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아마 울잖아. 억울해서.
아니 근데
얘도 억울 아동이죠.
억울하긴 억울할 것 같아.
억울해.
근데 반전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왜, 뭐요?
반전이 뭐냐면요. 첫째 금쪽이를 제가 잘 관찰을 해봤더니요.
예.
얘는 당황을 하거나 민망한 상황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대처해야 되는지를 전혀 할 줄 모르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뭘 떨어뜨리면 상대가 이러면
미안.
미안.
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어떡하냐, 이거 소중한 건데. 내가 다음에 사줄게. 뭐 이렇게 이런 거를 편안하게 상식적으로 다른 사람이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방법으로 표현하는 거를 못 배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동생하고 놀 때도 아까 즐거울 때는 잘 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민망하고 당황스럽고 어색하고 난처할 때 너무나 부적절한 방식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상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막 휘파람 불고.
막 웃는 거
네. 얘는 어쨌든 그 상황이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조금 전까지는 캐럴을 부르고 막 케이크를 먹었는데 민망하면 보통 어야야 떨어져, 어야 주워줄게 이럴 텐데 그때 막 릴렉스 릴렉스 하면서 이거를
닥쳐. 영어 몰라요? 릴렉스. 욕하지 마세요. 욕은 나쁜 거예요.
그렇지만 마음은 언제나 고독하고 외롭고 불안해요. 그리고 사람을 싫어하진 않는데 사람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경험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과 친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모르는구나.
그리고 늘 혼만 나지 가르쳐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엄마 또한 과도하게 지시적이고 강압적이고 억압적이고 명령적인, 그래서 아이도 보면 엄마한테 명령어를 많이 쓰잖아요.
좀 만지지 마라. 네 물건 아니면. 왜 또 엄마가 뭐 잘못했어?
나가. 나가라.
그냥 애들은 잘못이 없는데 제가 너무 애들을 너무 몰라서 애들한테 너무 힘들게 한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엄마도 몰랐으니까요. 배운 적이 없으니까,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모르셨죠.
우리 이 가족은 대대적인 솔루션 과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진짜 도와드려야
이 가족들은 서로서로 마치 왜 고슴도치의 가시를 다 이렇게 날카롭게 세우고 있는 그런 먹이사슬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편안하게 평화롭게 공존이 지금 어려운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첫째 금쪽이는요, 물러서는 방식을 좀 쓰셔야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엄마가 물러서기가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엄마한테 나가 그러면 나가주셔야 돼요. 일단 나가주고 그 다음엔 좋게 말해라. 이 정도로 하는 걸로 그냥 아이가 이야기한 것을 그것이 아주 나쁜 짓이나 크게 잘못한 게 아니라면 들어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러서기. 이 방법을 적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둘째를 보면서 무슨 걱정이 들었냐면요. 지금처럼 가시가 돋쳐 있는 이러한 소통이 계속 경험되어지면 얘가 울화병에 걸릴 것 같아요. 울화병. 화병에 걸리면 이게 우울증의 일종이거든요. 막 울분에 차서 우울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방식으로 아이를 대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상우야.
안녕하세요.
안녕. 반가워. 아유, 멀리서 오느라고 고생했어. 그치? 응? 반가워. 악수. 아유, <laughs> 두 손으로 하는 거야? 아유. 생활하는 거 찍은 화면을 좀 보라고 그랬거든. 봤어?
네.
닥쳐! 기다리세요. 닥치라고. 기다리세요. 닥쳐. 기다려. 그렇지. 가만히 있어.
선생님 보니까 우리 상우가 마음속에 무지하게 억울한 게 많은 것 같더라고. 그냥 선생님의 목표는 딱 하나야. 그냥 상우가 좀 마음 편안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이제 나의 목표야. 응? 나는 네가 뭔가 좀 굉장히 감정적으로 당황스럽거나 어색하거나 어쩔 줄 모르거나 민망하거나 이럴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 선생님은 그렇게 봤어. 그걸 너한테 꼭 물어보고 싶었어. 그런 면이 있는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과 비슷한 방법으로 오해받지 않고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거든. 우리 그런 거 한번 해보자. 응? 그래. 선생님이 그 일상생활 화면을 보고 지우가 진짜 열받겠다. 선생님이 그랬어. 네 마음이 이해가 됐거든. 그래. 오늘 얘기 잘해줘서 고마웠어.